책을 통해서 사회를 볼 수 있는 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책이있는자리 책자리입니다. 오늘은 고전 중에서요, 요즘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는 책으로 한 권 골라보았습니다. 시국이 좀 시국이죠. 사회 환경이 좀 그렇다 보니까 아마 이 책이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소설 이방인의 작가인 알베르 까뮈의 소설 페스트입니다. 알베르 까뮈가 하지만 부조리 문학의 선두주자라고 그런 이야기가 있었죠. 어릴 때 그런 부조리에 관한 이야기가 사실 실제적으로 닿지 않았던 부분은 사실 굉장히 컸던 부분이었습니다. 오늘 이 책은 그런 부분과 조금 연장선상에서 보시면은 아마 좀 이해가 하기 쉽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 책의 내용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알제리의 그 오랑이라는 지역에 죽은 쥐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우리가 가끔 볼 수 있는 그런 쥐들, 뭐 죽은 쥐들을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죽은 쥐떼들이 숫자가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사람들이 죽기 시작합니다. 원인을 찾다가 이것이 페스트라는 전염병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뭐 당연히 그때부터 엄청난 혼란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 지금 뭐 코로나19 때문에 마찬가지 것처럼요. 도시 자체가 뭐 격리되는 상황이 또 생기기도 하고요. 격리된다는 것은 뭐 고립된다는 것은 공포가 뒤따라온다고 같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페스트가 1300년대, 그러니까 1346년에 시작돼서 그때 그 유럽 인구의 절반 정도가 줄어들 정도로 엄청난 일이 생기게 됩니다. 사실 인구가 준다는 것은 뭐 단순히 사람 자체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산업 자체에 큰 변화가 만들어진다는 거거든요. 어떤 이야기냐면요, 죽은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 시신을 처리하는 노예나 하인 같은 하급 계급의 사람들이 부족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뭔가를 이용하게 돼야 되겠죠. 기계를 이용한다든가 이런 방식으로 산업 이 현장 환경이 변하는 산업 시대가 당겨졌다는 이야기도 그때 그렇게 나올 정도였습니다. 페스트로 사회가 이제 격리되다 보니까 불안감이 커지게 됩니다. 이 책에서는 크게 세 사람의 주요 인물이 나오는데요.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 헌신하는 의사 리오 같은 사람도 있고요. 페스트가 신이 내린 형벌이라고 보고 신의 뜻에 따라 자꾸 설교하는 신부 파놀로도 나타나게 됩니다. 또 우연히 저 알제리 여행을 온 신문기자 알베르 같은 경우에는 페스트가 생기자 어떻게든 빨리 이 도시를 탈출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런 루트를 막 찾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이런 페스트에 맞서서 헌신하는 모습을 보고 자신만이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는 없겠다. 그래서 마음을 바꿔서 환자들과 같이 맞서 싸우게 됩니다. 하지만 페스트는 쉽게 사라지지 않고요. 희망을 걸었던 혈청 실험 대상이었던 어린아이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이 되겠죠. 책을 읽다 보면은 내용 속으로 몰입도가 상당히 높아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일을 겪다 보니까 처음 페스트가 퍼져나갈 때 그 의사인 리우가 페스트에 적극적으로 맞서 해결해야 된다고 막 이렇게 주장을 하거든요. 근데 그때 보면 그때 그 보였던 책 속에 보였던 공무원들의 반응이 굉장히 미온적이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사태가 악화되고, 사태가 확대된 상황에서 정부가 그제야 이제 해결해 보겠다 하지만은 타이밍이 너무 늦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초기 대응이 상당히 빨랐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진전이 돼가고 있지만은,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이제 현재 상황과 책 속의 내용과 이렇게 막 오버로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책 속의 몰입감이 사실 깊게 와닿는 부분이 좀 컸었습니다. 지금 이제 환경이 이렇다 보니까 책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재미를 읽기보다는 이 책을 통해서 사회를 볼 수 있는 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갈등을 치유하고 해결해 나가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이런 문제를 까뮈는 페스트라는 그런 전염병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방향으로 사회 환경이 바뀔지 모르지만은 근본적인 것은 결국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책에서요. 오늘은 책 속의 이야기를 통해서 현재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볼 수 있는 현실적인 책 이야기가 있는 알베르 까뮈의 소설 페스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